강압이 풀리면 얼굴이 예뻐진다. 천공정법 이백오십칠 강. 지금 우리 아날로그들은 강압을 받아서 거의 화병이 있습니다. 남자한테 무언중에 받았거나 사실적으로 강압을 받아서 화병이 생겼습니다. 강압을 받아서 이것이 뭉쳐서 나는 말을 하고 싶어도 말 못한 것이 화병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 아날로그들 얼굴이 강압을 받아서 다 찌그러져 있습니다. 우리가 강압은 사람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내한테 무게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강압을 받으면 얼굴이 변합니다. 얼굴이 찌그러져 갑니다. 그런데 자유를 얻으면 예뻐집니다. 강압이 풀려버렸어 시간이 갈수록 예뻐집니다. 지금 이 세대에 이걸 못 풀면 내려가면서 못 푼다고 스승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찾아서 만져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걸 못 풀면 우리 자식들도 정확하게 이렇게 살게 된다고 우리 아날로그들이 이것에 대해서 연구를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강압을 많이 받았습니다. 남편으로부터 말로 많이 강압을 받았습니다. 어디 가는 것도 눈치를 봐야 하고 돈을 쓰는 것도 눈치를 봐야 하고 많은 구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잘 모릅니다. 우리 아들이 그대로 따라합니다. 아버지 모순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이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이제는 지식사회이므로 이런 것을 고쳐 나가야 합니다. 서로 의논하고 존중하고 살아야 됩니다. 천공스승님의 정법 법문을 공부하는 문희순 연구원이 적었습니다. 감사합니다.